제가 찐으로 운동할 때 정말 신는 신발인데요. 요즘 헬스장 가면은 굉장히 많이 신고 있어요. 완전 기능화로 굉장히 훌륭한 친구더라고요. 그린이가 추천하는 운동화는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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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김그린입니다. 여러분, 헬스장 갈 때 뭘 신어야 될지 모르겠다고요? 제가 그래서 운동별 신발 고르기 꿀팁을 준비해봤습니다. 자, 그럼 시작해볼까요? 유산소를 할 때 신는 운동화를 추천해드릴게요. 런닝머신이나 사이클을 주로 많이 타실 텐데요. 아무래도 무릎과 발목의 충격을 덜어줄 수 있는 가볍고 쿠션감이 있는 제품을 추천해드릴게요. 저는 이 에어맥스 게놈하고 이지부스트를 추천해드려요. 이 제품들은 가볍고 쿠션감이 정말 좋아서 유산소에도 정말 적합하고 어울리는 제품들이에요. 이렇게 보시면은 이 정도 쿠션감이 있기 때문에 충격의 완화에도 굉장히 좋고, 또 저 같은 경우에는 발목이 좀 약한 편이어서 쿠션감이 있는 거를 많이 예민하게 살펴보고 사는 편이에요. 나이키에 가면 나이키의 그 런닝화가 따로 되어 있어요. 그 신발들을 신고 자기에 맞는 운동화를 신는 것도 좋지만, 저는 런닝화를 고를 때는 이렇게 앞뒤가, 지금은 좀 살짝 약하긴 한데 앞뒤가 올라와 있는 운동화를 선택해요. 평평하게 나왔을 때 살짝 올라가 있죠. 왜 이렇게 올라가 있냐? 우리가 걸을 때 이렇게 반스를 보시면은 밑으로 일자로 평평하게 되어 있죠. 그럼 걸을 때 당연히 우리가 이렇게 걷잖아요. 그럼 이 모양대로 되어 있어야 걷거나 뛰기를 할 때 확실히 안정감이 있는 스텝으로 발의 움직임을 최적화시켜주더라고요. 그래서 런닝을 많이 할 때는 라인이 조금 더 위로 올라가 있는 신발을 신으면 훨씬 더 걷고 뛰는데 편안하고 충격을 완화시켜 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 부분을 확인하고 런닝화를 사는 편이에요. 울트라 부스트 이지입니다. 이지 부스트는 굉장히 지우개처럼 말랑말랑해서 착용감도 굉장히 좋고 느낌이 구름 위를 걷는 듯한 그렇게 편안함을 주는 운동화더라고요. 여기 있는 신발 외에도 제가 따로 추천해 드리자면 나이키 리액트 인피니티 런이라고 운동화가 있어요. 가격은 한 십칠만 원 정도 하는데 이런 런으로 나온 운동화들은 가벼움 그리고 이제 움직임에서 충격을 완화해 줄 수 있는 게 확실히 기능성이 있더라고요. 그리고 데일리하게 또 운동화로 착용하기 좋은 게 나이키 탄준이라고 있어요. 이 운동화는 웨이트 할 때도 괜찮고 이제 런닝 할 때도 굉장히 이제 데일리하게 신을 수 있는 신발이지만 겨울에는 좀 추울 수 있어요. 통풍이 너무 좋아서. 그리고 페가수스 삼십칠이라고 있어요. 런닝을 내가 한 일주일에 오 회 이상 한다 그러면은 이 운동화를 추천할게요. 그리고 발볼이 좀 넓으신 분들은 뉴발란스를 추천하는데 어, 그 중에서 뉴발란스 오삼공 그리고 팔육공 브이투 이런 운동화가 또 기능성으로도 굉장히 괜찮고 디자인으로도 추천드려요. 구매 팁을 드리자면 런닝화는 사이즈를 딱 맞게 사는 것이 좋아요. 왜냐면 계속 걷고 움직임이 많기 때문에 금방 늘어나기 때문에 정 사이즈를 사는 걸 추천드려요.
자, 오늘의 가장 중요한 내용이죠. 웨이트 운동을 위한 운동화 추천을 해드릴게요. 웨이트 운동은 중량 운동을 많이 하기 때문에 머신이나 이제 바벨 그리고 덤벨을 많이 들잖아요. 그럴 때는 굉장히 안정감을 많이 추구해요. 그래서 하체와 발바닥이 바닥의 지면을 단단하게 고정을 해야 되는데 안정적인 자세를 하려면 반스같이 이렇게 평평한 신발을 신어야 돼요. 저 이전에는 우리가 러닝화를 추천했잖아요. 라인이 이렇게 있는 신발을 신다 보면 헬스장에서 움직일 때는 굉장히 안정감이 떨어져요. 지금 보이시는 이제 컨버스나 반스, 포스도 좋아요. 포스도 이렇게 평평하게 되어 있지만 살짝 올라와 있는 이 정도는 괜찮아요. 러닝화처럼 쿠션감이 많거나 굽이 높아버리면 우리가 머신을 들거나 이렇게 무게를 들 때 안정감이 떨어져서 발목 부상 위험이 높아집니다. 여기 보시면 반스가 있잖아요. 반스는 컬러도 너무 예쁘고 일단 패션에도 적합한 아이인데요. 또 요즘 헬스장 가면은 남녀노소 불문 없이 반스를 굉장히 많이 신고 있어요. 굽도 낮고 이렇게 단단해요, 신발이. 원래 반스가 스케이트보드 한 거 알고 계시죠? 그래서 무게를 많이 드시는 우리 헬창 오빠들도 반스를 많이 신는다고요. 또 컨버스가 있어요. 가격도 일단 착하지만 어, 웨이트 할 때 굉장히 적합한 운동화예요. 이렇게 밑에 보시면 평평하게 안정감을 주면서 위로 하이로 되어 있잖아요. 여기서 발목까지 잡아주는 안정감이 있기 때문에 운동할 때는 또 컨버스로도 굉장히 추천을 드립니다. 여러분, 자, 이 신발 보셨나요? 헬창의 끝이죠. 비브람 파이브 핑거스입니다. 이 운동화는 맨발로 신어도 괜찮지만 어, 위생적으로는 전용 양말이 있기 때문에 그 양말을 신고 또 신어도 괜찮고요. 어, 밑창이 보시면 이렇게 홈으로 파여 있어요. 고무로 되어 있어서 굉장히 접지력이 좋고, 또 우리 삼 대 운동할 때 막 무게 칠 때 있잖아요. 그럴 때는 특히 기능성화로 굉장히 좋은 운동화입니다. 저도 처음에 어, 아는 동생이 운동을 할 때 이거를 신고 온 거예요. 그래서 어, 뭐야 발가락 양말 진짜 웃기다 했는데 완전 기능화로 굉장히 훌륭한 친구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운동화도 여러분 한번 도전해보세요. 협찬 아니에요. <laughs> 구매 팁을 드리자면 웨이트 할 때 무게를 많이 치고 내가 뭔가 어, 안정감에서 뭐 크게 무리가 없다 그러면 접지력이 좋은 그런 운동화를 추천하고요. 나는 내 몸을 굉장히 아끼고 뭔가 흔들흔들 몸이 막 흔들린다 그럴 때는 이렇게 하이 같은 발목까지 잡아주는 운동화를 추천해드릴게요. 나는 유산소도 하고 웨이트도 한다 그러면 적합한 운동화를 소개해드릴게요. 저 같은 경우는 좀 번거롭지만 웨이트용과 러닝화를 좀 따로 들고 다니는 편인데요. 좀 너무 번거롭지만 두 가지를 갖고 다니고 있어요. 하지만 우리는 운동화 두 켤레를 들고 다니기가 너무 힘들잖아요. 그래서 두 가지 운동에 불편하지 않게 신을 수 있는 운동화를 알려드릴게요.
바로 이 제품인데요. 자, 보시죠. 아, 좀 더럽죠? <laughs> 제가 찐으로 운동할 때 정말 신는 신발인데요. 어, 어떤 룩에도 굉장히 잘 어울리고 이 운동화의 특징을 설명해드리자면 일단 무게가 굉장히 가볍고 유산소 할 때 또 굉장히 적합한 운동화예요. 또 두 번째로 밑에 보시면은 이렇게 고무창으로 되어 있어요. 이렇게 홈도 파여 있고 그래서 웨이트 할 때 정말 안정감 있게 할 수 있어서 추천해드려요. 바로 삼 대 운동의 꽃이죠. 바로 스쿼트를 할 때 시너지를 두 배로 늘릴 수 있는 운동화를 추천해드릴게요. 저는 스쿼트를 할 때 특히 이 반스와 비브람을 추천해드려요. 둘 다 공통점이 이렇게 보시면은 어, 밑창이 고무로 되어 있어서 접지력이 굉장히 좋고 또 밀림 현상이 적어서 운동에도 집중을 할 수 있습니다. 자, 근데 여러분 이 비브람을 신고 누가 나타났다 그럼 바로 야, 저분 필창이다. 자, 이런 아우라를 풍길 수 있는 신발입니다. 특히 스쿼트를 할 때 이렇게 쿠션감이 들어간 신발이나 미끄러운 신발을 신게 되면 부상의 위험이 있기 때문에 이런 신발들을 추천드려요. 근데 내가 스쿼트에 정말 진심이다 그러면 역도화를 추천해드립니다. 이 수많은 운동화들 중에서 저 그린이가 추천하는 운동화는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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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키 테일윈드 칠구입니다. 짠! 이 제품은 유산소하고 웨이트의 두 가지 모두 적합하고 또 평소 데일리 룩에도 굉장히 또 편하게 신을 수 있는 운동화라서 이 운동화랑 탄전이라는 운동화고 데일리하게 번갈아 가면서 많이 신는답니다. 여러분, 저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나요? 제가 설명해드린 운동화 꿀팁 참고하셔서 상황에 맞는 운동화를 잘 구입하셨으면 좋겠어요. 올해는 정말 다이어트에 성공해보자고요. 그럼 안녕!
Lies.